예수님께서 나를 찾아 이 세상에 오실 때, 우리를 찾아서 이 세상에 오실 때 어떤 모습으로 오셨을까? 지난 시간에 제가 이 말씀을 가지고 잠깐 강론을 했지요. 예수님은 어떤 모습으로 오셨느냐? 예수님은 이 세상에 참 빛으로 오셨다라고 말씀했습니다. 참 빛이신 예수님의 특성이 몇 가지 있습니다. 참 빛. 예수님이 빛이신데 빛의 특성이 있다. 그 특성이 뭐냐 하면 첫 번째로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셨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세상을 찾아오신 겁니다. 구원자가, 영원하신 분이 죄인의 세상에, 멸망의 세상에 찾아오셨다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찾아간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우리를 찾아 이 땅에 오셨습니다. 두 번째로는 예수님은 곧 참 빛은 뭘 가지고 있느냐? 힘이 있습니다. 빛에는 힘이 있지요. 참 빛은 힘, 에너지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태우기도 하고 정결케 하기도 합니다. 인간의 마음을 깨끗하게 하는 것, 인간의 중심을 정결케 하는 것이 바로 빛입니다. 참 빛이신 예수님을 올바로 만나기만 하면 강팍한 가슴이 녹습니다. 예수님을 올바로 만나기만 하면 죄인이 변하여 의인이 됩니다. 냉혈동물 같은 인간도 누구를 만나면 주님을 만나야 변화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동물이나 식물을 한번 보세요. 빛을 찾아서 환장을 합니다. 동물도 빛을 찾고요. 식물도 빛이 있는 곳에는 싹이 자라는 거예요. 빛이 있어야 꽃이 피고 열매를 맺습니다. 그래서 동물이든 식물이든 무엇을 찾아서 고개를 돌립니까? 빛을 찾아서.
여러분, 해바라기, 왜 해바라기라고 말합니까? 빛을 찾아서 머리를 움직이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은 그러지를 못해요. 사람은 빛을 떠나는 겁니다. 빛을 싫어하는 겁니다. 사람은 빛을 받아야 건강합니다. 몸도 피부도 빛을 받아야 돼요. 그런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밖에 나가면서 어떻게 합니까? 다 가립니다. 머리도 가리고 팔도 가리고 얼굴도 가리고, 그러면서 뭐가 좋지 않다고 합니까? 건강이 좋지 않다고 합니다. 빛은 받지 아니하면서 무엇으로 해결하려고 하느냐? 약으로 해결하려고 합니다. 빛을 받아야 됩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는 빛으로 나아가야 됩니다. 고난과 아픔과 어려움이 있을 때는 빛 대신 예수님께로 나아가야 됩니다. 그러면 빛 대신 예수님이 해결해 주십니다. 치료해 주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빛에는 힘이 있기 때문입니다. 빛은 능력이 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여름이 되어서 바닷가에 해수욕을 가보셨습니까? 외국인들은 빛을 받으려고 옷을 다 벗습니다. 그리고는 그 빛을 받아서 건강을 얻으려고 하지요. 그런데 우리나라 사람은 어떻습니까? 바닷가 가서도 다 가립니다. 다 감춰버립니다. 빛을 받지 않으려고 합니다. 빛을 느끼지도 아니하고 누리려고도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빛에는 힘이 있고 능력이 있습니다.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빛 대신 예수님 앞으로 나오십시오. 오늘도 여러분의 마음을 활짝 열고 예수님을, 빛 대신 예수님을 여러분의 마음 속에 영접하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이 빛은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해 줍니다. 빛은 우리 인생의 가이드입니다.
빛은 우리 인생의 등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께로 나와야 됩니다. 또 하나가 뭐였습니까? 예수님은 그 빛을 누구에게? 각 사람에게 비춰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각 사람이 그 빛을 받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남편만 받았어도 안 됩니다. 아내만 받았어도 안 됩니다. 부모만 받았어도 안 됩니다. 온 가족이, 각 사람이 예수가 비춰주시는 그 빛을 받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은 우리에게 빛으로 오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빛으로 이 세상에 오실 때에 사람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거절했습니다. 예수님을 거부하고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의 몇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그 첫째는 예수님을 영접하지 아니하고 믿지 않는 사람들의 첫 번째 특징이 뭐냐? 그 삶이 혼돈스럽습니다. 혼돈의 삶을 삽니다. 이걸 다르게 표현하면 뭐가 없느냐? 질서가 없는 겁니다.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은 질서 없는 삶을 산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질서의 하나님이십니다. 질서를 지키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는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 그 삶이 혼돈스러운 겁니다. 두 번째로는 예수님이 없으니까 그 인생이 허무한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이 의미가 있고 뜻이 있는 이유가 뭡니까? 예수가 내 안에 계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를 믿기 때문에 우리들에게는 삶이 소망이 있고 의미가 있고 뜻이 있는 겁니다. 그러나 예수가 없는 자의 삶은 그 인생이 허무한 겁니다. 혹여나 여러분들 가운데도 인생을 허무하게 느끼는 분이 계십니까?
여러분 안에 예수님이 계셔야 됩니다. 예수님이 계시면 우리의 모든 삶은 뜻이 있습니다. 의미가 있습니다. 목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가 없으니까, 예수가 내 안에 주장하지 않으시니까 내 인생이 허무하다라고 느끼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예수를 영접하지 않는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 어두움 속에서 방황한다는 겁니다. 빛의 반대가 뭡니까? 어두움입니다. 어두움이 자리를 잡고 있다가도 뭐가 들어오면, 빛이 들어오면 어두움은 어떻게 됩니까? 떠나갑니다. 물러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내 안에 예수가 없으니, 예수의 영이 계시지 않으니 결국에 사람들은 어두움 속에서 방황하게 되는 겁니다. 하지만 빛 대신 하나님이 나타나시는 순간 모든 혼돈과 공허와 흑암은 물러가게 되는 겁니다. 오늘 10절과 11절 말씀에 보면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다 그렇게 말하지요. 뿐만 아니라 그를 알지 못하니 그를 뭐하지 않습니까? 영접하지 아니하고 거절을 합니다. 예수님을 영접하지 못하는 까닭이 뭡니까? 예수님을 영접하지 아니하고 거절하는 목적이 뭐냐? 사람이 죄로 말미암아 양심이 마비되어서 그렇습니다. 죄가 우리의 양심을 마비시켜 버립니다. 죄는 우리 마음에 들어오면 우리로 하여금 혼돈하게 만듭니다. 우리로 하여금 바른 길을 걸어가지 못하도록 만들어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양심을 마비시키고 우리의 인격을 파괴시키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양심이 마비되니까, 인격이 파괴되니까 결국에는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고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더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렇습니다. 사람들이 예수님이 이 땅에 탄생하실 때 사람들의 반응이 어떠했습니까? 예수님을 거부했습니다. 그리고 거부하기만 했습니까? 뭐 하려고 했습니까? 죽이려고 했습니다. 예수님을 거절하고 죽이려 하니 보세요. 예수님이 어디에 태어나실 수밖에 없었습니까? 마굿간에 태어나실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바로 그겁니다. 그뿐만 아니라 예수님은 죽이려 하는 자들을 피하여 어디로 도망갑니까? 애굽으로 피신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결국에 완악한 자들 때문에 예수님은 가장 저주스러운 뭐를 지셨습니까? 십자가를 지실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환영하고 영접해야만 하는 예수님, 두 무릎을 꿇고 두 손을 들고 경배해야만 하는 예수님. 그런데 그 예수님을 인간들은 죄의 속성을 따라 그대로 예수님을 거부했던 겁니다. 예수님을 영접하지를 않았다라는 말씀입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을 거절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어떠하셨습니까? 우리를 환영하셨습니다. 우리를 받아주셨고 우리를 영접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주님은 우리를 거절하지 않으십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시는 분이시라는 말입니다. 11절에 보니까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뭐 하지 않았습니까? 영접하지를 않았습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사람들이 예수님을 알아차리지 못하니 예수님을 영접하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를 알지 못하니 결국에는 예수님을 거절했다라는 말입니다. 이 말씀의 의미가 이겁니다. 집주인이 왔습니다. 집주인이 오셨는데 세들은 사람이 집주인을 뭐 해버렸다는 겁니까? 쫓아내버렸다는 말입니다. 우리 주님은 창조주십니다. 만드신 분입니다. 모든 것을 있게 하신 분이 우리 주님이십니다. 그런데 피조물인 인간이 창조주이신 예수님께서 오셨는데 그 창조주를 내쫓아버렸습니다. 결국에는 그 예수님을 어디에 매달았습니까? 십자가에 매달아 죽음으로 몰아가 버렸다라는 말입니다. 인간은 그런 표현을 사용합니다. 내가 누구에게 상처를 줬다, 내가 상처를 받았다, 그런 표현을 하지요. 사람이 상처를 받을 때는요, IQ가 많이 올라간답니다. 내가 뭐 할 때? 상처를 받을 때는 IQ가 많이 올라가서 그 사람의 말 한마디, 토시 하나까지도 다 뭐 할까요? 기억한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반대로 남에게 상처를 줄 때는 어떠하냐? 그 IQ가 자꾸 내려간답니다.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줄 때는 IQ가 낮아져서 내가 무슨 말을 했는지 기억하지를 못한다는 겁니다. 상처를 준 것은 기억하지 않으면서 아, 나는 모르겠다 그러면서 발뺌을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내가 상처를 받았다는 말은 내가 남에게 받은 만큼 상처를 줬다는 말일 겁니다. 내가 거절을 당했다라는 말은 나도 다른 사람을 거절했다는 뜻입니다. 내가 배신을 당했다. 나도 다른 사람을 배신했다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는 겁니다. 우리가 나그네 인생을 살면서 힘들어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내가 힘들어하고 어려워하는 것을 깊이 살펴보면 그 안에 뭐가 담겨져 있느냐? 배신과 거절감입니다. 사람들이 거절을 당할 때는 이 배신이 그 안에 담겨져 있다라는 말입니다. 이것이 오늘날 모든 사람의 문제라는 것이지요. 남편과 아내, 부부관계의 문제의 원인도 여기에 있고, 부모와 자식 간의 갈등도 바로 모든 문제의 원인이 여기에 내포되어 있다라는 말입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가 깨달아야 되는 것은 우리 하나님은 사람은 거절을 하고 사람은 배신을 하지만 우리 하나님은, 우리 주님은 우리를 받아주시고 영접해 주시는 분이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받아주시되 어디까지 받아주셨느냐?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를 뭐 하시기까지? 내어주시기까지. 독생자를 십자가에 내어주시기까지 우리를 받아주시고 용납하시고 영접해 주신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세 번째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빛으로 오실 때 우리에게 선물을 가지고 오셨어요. 우리에게 주실 복을 가지고 왔습니다. 예수님께서 가지고 오신 복은 놀라운 복입니다. 탁월한 복입니다. 이 세상의 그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복을 가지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오늘 본문 12절과 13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그 다음 오직 무엇으로? 하나님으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아멘. 자, 여기에 보니까 우리에게 오신 예수님을 내 안에 영접하면 하나님께서 가지고 오신 복이 뭐냐? 하나님의 뭐가 되는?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의 복을 가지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라는 말입니다. 이 세상에서 여러분이 받는 복 중에 여러분은 가장 큰 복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사람들이 세상을 살면서 물질을 필요로 하다 보니까 물질을 가장 큰 복으로 여기지 않나 생각합니다.
요즘 젊은이들 사회 속, 이 시대 속에서 가장 큰 복을 받은 젊은이가 누구냐? 부모로부터 유산을 받는 자녀. 큰 유산을 받는 자녀가 가장 큰 복을 받은 자라고 합니다. 여러분, 요즘 어려운 시대에 자신이 열심히 일해서 저축하기도 어렵고 집 한 채 구입하기도 어렵고 간간히 자기가 사는 삶을 지켜나가는 것, 그것 가지고 허둥버둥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어려운 시대 속에서 부모로부터 물려받은 게 많아서 좋은 집도 사고 자동차도 굴리고 그것을 가장 복이라고 여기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여러분이 경험해 보셨잖아요. 물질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보면 물질은 한 시대도 가지 못하는 것 같아요. 잃어버리고 놓쳐버리고 빼앗겨버리는 것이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이 세상의 복이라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 성도들이 가져야 될 복이 뭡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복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나의 소속, 내 인생의 위치, 나의 신분, 나의 환경이 완전히 달라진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미래는 하나님과 함께 동행할 겁니다. 이전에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셨지만 우리의 장래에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무엇이기 때문에? 자녀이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천국에 갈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영원한 삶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는 땅의 복이 아니라 하늘의 복, 순간적인 복이 아니라 영원한 복을 받을 수 있는 조건이 뭐냐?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겁니다. 이것을 가리켜서 성경에서는 거듭남이라고 말합니다. 거듭남. 여기가 우리 인생의 분기점입니다. 우리가 거절하느냐, 환영하느냐, 우리가 신앙을 지키느냐, 불신앙의 길을 걸어가느냐, 천국이냐, 지옥이냐.
저주냐 축복이냐, 이것을 결정짓는 분기점이 뭡니까? 예수님을 영접하느냐 거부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 성경은 말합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실제로 우리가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다라는 것을 성경은 해답을 주고 있지요. 오늘 읽었던 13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무엇으로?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그렇습니다. 사람의 뜻으로 이루어지는 일이라면 안 됩니다. 불가능합니다. 인간의 유전, 가문, 종족, 혈통, 어느 나라, 어느 집안, 어떻게 태어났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이 구원을 받느냐, 불신앙의 길을 걸어가느냐, 그것으로 결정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할 일은 오직 한 가지입니다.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유일한 한 길입니다. 그 길이 무엇일까요? 예수님을 환영하는 겁니다. 예수님을 거절하지 아니하고 예수님을 내 안에 받아들이고 그 예수님을 믿는 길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을 믿어야 됩니다. 그럴 때 우리의 삶에 기적이 일어나는 겁니다. 성탄의 계절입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며 예수님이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성탄절을 준비하는 계절에 우리 성도 여러분, 주님이 주시는 이 특권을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족들과 여러분의 이웃들이 함께 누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특권을 가진 자다. 이 사실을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병들 수도 있고 고난당할 수도 있고 환난이 찾아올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인생의 문제가 우리 앞을 가로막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무엇이 되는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라는 이 사실을 우리 마음속에 꼭 간직하시기를 바랍니다. 이번 한 주간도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한번 따라 하실까요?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여러분, 힘들고 어려울 때일수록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질병 때문에 아픕니까? 그럴 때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이 신앙, 이 고백, 이 믿음으로 승리하고 극복하고 믿음으로 달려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